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어제 본문을 통해 우리는 요한이 스스로의 정체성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았죠. 이런 자기인식이 생각을 넘어서서 정말로 그의 삶은 잊혀지고 지워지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은 어제 본문에 이어 요한을 살펴보면서 그가 그토록 소리로 인식되길 바랬던 그 이유에 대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을 보내어 했던 질문에 답했던 요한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면 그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엘리야도 아니다, 나는 선지자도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제 나누었던 것처럼 그리스도가 아닌 것은 확실하지만 말라기 말씀을 보면 엘리야를 먼저 보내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에 그 말씀으로 보면 그는 엘리야였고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으로서 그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들의 질문에 어느 정도 그렇다라고 할 수 있어도 있었지만 철저하게 나는 아니다라고 말하며 강조했다라는 거죠. 그는 왜 그렇게 자신을 부정하고 부인했을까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또 쉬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존재, 또 자신은 신발끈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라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증언을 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십구 절과 삼십사 절을 주목하여 보시기를 원합니다. 요한은 자신에게 주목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단순히 사람들 앞에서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비춰주고 싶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의도는 한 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자랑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마치 손가락으로 예수님만을 가리키듯 모두의 시선이 예수님께 고정시키도록 증언합니다.
요한의 증언에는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가 누구신지를 증언합니다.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기 전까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곧 메시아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에는 기록하지 않았지만 다른 복음서를 통해 시간 순으로 따지면 지금 이 본문은 요한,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이며 그 후에 다시 예수님이 걸어오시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요한의 증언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그가 세례를 베풀 때 성령이 내려서 머무는 것을 보면 그가 메시아인 줄 알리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성령이 그 위에 머무르는 것을 요한이 보았죠. 그때 비로소 자기가 받은 그 계시가 바로 그 사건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증언하는 겁니다. 자신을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을 주목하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그의 증언의 두 번째 의미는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마치 신랑 친구가 사회자가 되어서 여러분 보십시오, 신랑이 입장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요한을 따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바라보게 한 뒤에 그분이 바로 사람들의 죄를 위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어린 양이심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세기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대신하여 어린 양을 희생제사로 드려왔습니다. 그 일을 처음 들었던 것은 아브라함의 이야기 때부터죠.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말리시고 때마침 어린 양을 한, 한 마리를 준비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준비시켜 주셨다라는 거죠. 그 어린 양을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잡아 죽임으로 희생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은 출애굽하기 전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바름으로 죽음이 그를 넘어섰던 것을 유월절을 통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경험을 통해 희생제사의 경우마다 번제할 사람 대신 무죄한 그 대속물 어린 양이 죽음을 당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세례 요한이 말하고 있는 지금도 아직 유월절이 끝나지 않은 시기였기에 예루살렘 성벽을 향해 수많은 어린 양떼들이 지나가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요한은 그 당시 상황에 맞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라고 선포하면서 그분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려는지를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는 세례 요한의 이 증언이 사실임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증언이 세상에서 힘을 잃어간다라는 거죠. 세상이 악하기 때문이 아니라 증언하는 이들인 우리들의 삶 속에서 그 증언이 진실이라는 사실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례 요한의 증언이 힘이 있었던 것은 그의 증언을 증명할 만큼 확실하고 일관성 있는 삶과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줄곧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겉으로는 겸손한 척하면서 자신을 은근슬쩍 드러냈던 자가 아닙니다. 그는 진정 자신을 지우고 자신은 계속해서 망해져 가야 된다고 생각했던 자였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외침을 하는 요한의 표정을 생각해보면 그동안 그토록 외쳐왔던 것이 확실하게 증명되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는 벅차고 기뻐함으로 외쳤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외쳐야 하니까, 또 증언해야 하니까 억지로 마지못해 했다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겸손한 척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참 사역자인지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님을 외쳤다고 생각되지도 않습니다. 그는 진정 기뻤습니다. 마치 신랑 친구처럼 신부가 그에 맞는 신랑을 만난 것에 너무나도 기뻐서 외치고 증언했던 겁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새해 이 본문을 보게 하시면서 우리 안에 이 증언이 사라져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하도록 하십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해 여러분 무엇을 드러내고 싶고 무엇을 가리키고 싶어서 우리는 계획을 짜고 결단을 했는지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일독을 목표로 하고 올해 사업이 번창하게 되는 것, 우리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 설교를 더욱 잘하기 위해 연구하고 싶어하는 일들, 도대체 무엇을 가리키고 싶어서인지 무엇을 증언하고 싶어서인지 우리에게 점검하도록 이 본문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의 계획과 결단의 이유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기 위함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예수님보다 우리 교회 또는 우리 교회가 하는 사역에 관심을 갖는다면 그건 우리가 고백하는 증언이 참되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 방식과 힘의 원리에 교회가 부합했기 때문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토록 훈련받는 이유, 우리가 그렇게 사역하는 이유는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고 주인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 고백을 삶으로 살아내기 위함입니다. 이 증언이 참임을 드러내기 위해 살아내는 것이죠. 이제는 세례 요한의 증언을 회복해야 될 때입니다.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교회됨이 무엇인지 삶으로 살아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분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신 분이심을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행동으로 증언해야 합니다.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이제는 멈추시고 코로나와 상관없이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전하게 해달라고, 증언하는 삶을 포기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고백을 오늘 하루 깊이 묵상하시면서 오늘 만나는 누군가에게 그분에 대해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를 부르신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만을 가리키고 드러내는 삶 살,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